안녕하세요. 여신 사인방의 만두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요 브라운 틴트 후기 영상이자 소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. 우선은요, 이거는 이번에 미샤와 라인프렌즈가 함께 콜라보를 했잖아요. 그래서 미샤 워터풀 틴트 꿀잠 엉티를 사봤습니다. 브라운 너무 귀엽죠? <laughs> 우선은 포스트잇에 한번 발색을 보여드리고 손에 해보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얘 자체가 원래 좀 꺾여 있어서 바를 때 좀 더 쉽더라고요. 제가 틴트를 이번에 두 번째로 산 거라서 잘 못 바르는데 되게 잘 발리고요. 색깔도 진짜 이뻐요. 진짜 자몽 색깔이에요. 이쪽 이런 부분이 더러워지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그러면 손에 발라볼게요. 얘는요, 방금 제가 영상 찍다가 이게 끊겨서 이게 됐는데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. 좀 광이 나요, 얘는. 이런 식으로 광이 정말 잘 나고요. 이게 처음에 발랐을 땐 정말 촉촉한데 이대로 한 일, 이 분 정도만 냅둬도 이게 워터 틴트라서 그런지 완전 막 각질 부각이 좀 나고 건조해지더라고요. 자세히 보면 이런 미세한 주름 사이들에 끼는 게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제가 한번 일 분 동안 좀 냅둬 봤는데요. 확실히 아까보다 조금 주름이 더 잘 보이고 훨씬 건조해졌죠. 그래도 이 브라운 틴트 꼭 추천해드리고 싶네요. 이거는 하나의 가격은 오천팔백 원이고요. 만약에 이제 미샤에서 라인 콜라보 제품 만 원 이상을 구매하면 그 손거울을 주고요. 삼만 원 이상 구매하면 파우치를 주는 것 같았어요. 네, 그럼 여기서 브라운 틴트 소개 영상이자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합니다. 안녕.